맏아들의 추석. 추석이 한 달 앞으로 다가오자 성용의 마음에는 어김없이 무거운 돌덩이가 자리 잡았다. 사무실에서 간판 제작업을, 친구 민호는 배관 설비업을 하며 서로 다른 일이지만 같은 공간을 함께 쓰고 있었다. 달력을 보며 한숨을 내쉬는 성용에게 추석은 그저 즐거운 명절이 아니었다. 벌초. 그 두 글자만 떠올려도 가슴이 답답해졌다. 저녁 무렵 간판 작업을 마치고 정리하고 있을 때 같은 사무실을 쓰는 절친한 친구 민호가 성용의 우울한 표정을 눈치챘다. 성용아, 요즘 왜 그래? 표정이 안 좋아 보이는데. 아, 민호야, 또 그 시기가 왔어. 민호도 바로 알아챘다. 매년 이맘때면 성용이 우울해지는 것을. 가족들한테 얘기해봤어? 누구한테 얘기를 해? 다들 관심도 없고 여동생들은 오빠가 알아서 하겠지라며 아예 신경도 안 써. 민호는 답답한 표정으로 커피잔을 돌렸다. 정말 답답하겠다. 집에서도 편하게 얘기 못하고. 그러게. 아내한테 벌초 도움 요청하기도 애매하고. 정말 진퇴양난이야. 민호는 답답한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다. 가족들도 좀 도와주면 좋을 텐데. 집에서도 편하게 얘기 못하고. 맞아. 가족들은 무관심하고 그렇다고 혼자 다 감당하기엔 너무 버거워. 성용의 목소리에는 깊은 고립감이 묻어 있었다. 가족이라는 울타리는 있지만 실질적인 도움은 기대할 수 없었고 조상들의 묘를 돌보는 것도 그 책임감을 감당하는 것도 오롯이 자신의 몫이 되었다. 가족들은 들으려고도 하지 않았다. 여동생들은 우리가 가봤자 뭘 하겠냐며 아예 관심을 두지 않았고 성용은 말 그대로 혼자가 되었다. 올해도 어김없이 그 시나리오가 반복되고 있었다. 성용아, 내가 같이 갈게. 민호의 말에 성용의 눈이 반짝였다. 진짜? 하지만 내 집안일도 있을 텐데. 우리 집은 벌초를 안 해. 그래서 시간이 있어서 내가 도와주는 게 나을 것 같아. 민호의 진심이 담긴 제안에 성용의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다. 몇 년째 혼자서 감당해야 했던 무거운 짐을 나누어 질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됐다. 고마워, 정말로. 근데 힘들 거야. 산길도 험하고 풀도 많이 자라서. 그런 걸로 뭘. 친구끼리 뭘 그려. 게다가 운동도 되잖아. 민호의 밝은 웃음에 성용도 따라 웃었다. 오랜만에 진짜 웃음이었다. 추석 전날 두 친구는 공동으로 쓰는 사무실에서 필요한 도구들을 챙기며 내일의 계획을 세웠다. 낡은 작업 트럭에 낫, 호미, 쓰레기 봉투, 그리고 조상들께 올릴 간단한 제수용품까지 실었다. 성용아, 혹시 가족들이 마음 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 글쎄. 기대는 안 해. 이미 몇 년째 같은 상황이거든. 성용의 말에는 체념이 있었지만 동시에 담담한 수용도 있었다. 가족이라고 해서 모든 것을 함께 해야 한다는 환상에서 어느 정도 벗어났다고 할까? 그래도 괜찮아. 네가 있으니까. 민호는 성용의 어깨를 다독였다. 맏아들이라는 이유만으로 모든 걸 혼자 떠안을 필요는 없어. 가족이 해주지 않으면 친구가 해주면 되는 거야. 그게 뭐가 이상해? 그날 밤 성용은 오랜만에 편안한 잠에 들었다. 내일의 벌초가 더 이상 무거운 짐이 아닌 친구와 함께하는